안감을 저희가 다 왜 만들어 이렇게 반 만들어진 걸 저희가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꼬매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은 요 안에 주머니도 있고요. 포켓도 또 있고요. 그래서 요거 패키지 안에 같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이제 그러면 여기 단면에서 먼저 시작을 하니까 여기서 해볼게요. 요 안쪽에서 이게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눕혀 볼게요. 안감하고 같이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여기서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요 망하고 짧은 뜨기 한 거 있잖아요. 요거 이렇게 거세요. 그래서 요 다음 칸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나왔잖아요. 요 다음 칸으로 이렇게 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서 실을 쭉 잡아당기고, 자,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당길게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박음질을 다 해갖고 올게요. 꼬매왔어요. 안감 깨끗하게 싹 꼬매왔고요. 이제 요 아일렛을 이제 달아야 되잖아요. 요게 겉에 오고 요게 안쪽에서 나사를 이렇게 조이는 거거든요. 요런 거 철물점에 가면 이런 거 드라이버가 있어요. 그래서 요 자석을 하나 달아달라고 하세요. 그럼 요게 요렇게 해서 뭐 몇천 원, 7, 8천 원 하더라고요. 자석도 조금 뭐. 그러면 요런 나사 있잖아요. 요런 거 이렇게 조그맣게 풀고 나서 여기 지가 알아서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안 잊어버려요. 여기 요렇게 달리고 요 안쪽에서 요렇게 하는 거거든요. 요렇게 달 거예요. 그럼 아일렛 안쪽에 안감에다가 요 구멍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구멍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전체 테두리고요. 잠깐만 이렇게 해서요. 전체는 이렇게 요 안쪽에 있잖아요. 요 테두리 안쪽으로 이렇게 오리시면 돼요. 이렇게 생긴 거를 어디다 대냐면 여기 보시면 우리가 여기 이제 아일렛이 달릴 거잖아요. 이렇게 실을 다 위아래 놓고요. 요 위치는 이제 여기 요렇게 달릴 거란 말이에요. 여기가. 그러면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요 가운데 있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요 가운데요. 여기를 바늘을 딱 통과를 시켜요. 이렇게. 자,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이제 여기가 아일렛 구멍에서 제가 아까 찔렀잖아요. 이렇게 실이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 테두리 바깥쪽이네요. 요 테두리 안쪽으로 예, 원단이 잘려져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그러니까 원단이 어떻게 구멍이 나야 되냐. 여기도 구멍이 나야 되잖아요. 여기도. 그래야지 나사가 박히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너무 많이 찢지는 마세요. 왜냐면 이 원단을 제가 잘라 보니까 너무 많이 찢으면 오히려 더 찢어져 가지고. 자, 그런 다음 요만큼만 찢어 가지고요. 얘를 이렇게 벌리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래서 하나만 시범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바늘 실기 했잖아요. 여기가 중심이잖아요. 그럼 요렇게 요 구멍이 여기가 중심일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펜으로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세요. 이제 위치를 표시하는 거죠. 여기가 실 나온 데가 중심이니까 가운데. 그래서 요렇게요. 그러면 이제 됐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시냐면 실을 이제 뽑아버리고요. 이 원단을 이렇게 찢는 거예요. 이렇게 꺼내셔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자르세요. 요만큼 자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잘라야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그리고 잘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구멍이 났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자, 아일렛 다는 것까지 이렇게 구멍을 내셨으면 이제 하나 받치는 게 이렇게 해주시고 하나 받쳐놓고요. 얘가 여기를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망이 조금 여기 덜 잘렸거든요. 망을 조금 잘라 넣을게요. 네. 그래서 실들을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요. 그리고 여기 아일렛을 요 구멍 있죠? 밀어요. 이렇게 밀어요. 수평 맞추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서 보면 여기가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를 요 실 사이 있잖아요. 이렇게 구멍을 냈잖아요. 그리고 얘를 됐다. 그래서 나사를 제가 하나 껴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만 조여 놓을게요. 이렇게 조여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다 조이지 마시고요. 그런 다음에 앞에 보세요. 정면을 봐가지고 여기 살짝 기울었잖아요. 이렇게 좀 돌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 맞거든요. 그럴 때 마지막으로 뒤에 돌려가지고 꽉 조이세요.
이렇게요. 자, 조금 더 다른 것 같아. 다시 또 돌아갔네요. 돌아갔나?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구멍을 내서 제가 하나 더 할게요. 자, 이제 이쪽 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실을 다 밀어 넣어놓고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냥 혹시 해서 핸들 한번 달아볼게요. 딱 센터 맞네요. 그래서 이렇게 달고요. 그러면 얘가 안감을 딱 잡고 얘가 가운데겠네요. 자, 그러면 뒤로 돌려서 안쪽에 안감에 여기에 다시 얘를 이렇게 대고요. 가운데 딱 오게 이렇게 오게 딱 잡고, 그죠? 그런 다음에 펜으로 그림을 그려요. 이렇게 테두리만 이런 식으로 그려놓고요. 그리고 실을 빼서 그려져 있잖아요. 얘를 또 조금 요 끝을 조금만 길게 자르면요, 이 원단이 이 아일렛 밖으로 튀어나와요. 찢어져 가지고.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자르세요. 그리고 자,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눕혀놓고요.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맞습니다. 됐어요. 요거 안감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 안으로 말리고서 이렇게 조이면서 살짝 밑으로 당기면 착 빠지거든요. 이렇게요. 보이시죠? 됐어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걸 하고 나서 반대쪽도 할 건데, 얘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얘가 요 두 고리 있잖아요. 얘가 이제 핸들을 비닐을 좀 볼까요? 요렇게 껴갖고요. 요렇게 껴요. 요렇게 꼈죠. 낀 상태에서 어떻게 하시냐면 얘가 제가 좀 벌려놨거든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 사이에 앞뒤에서 있잖아요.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꼈죠? 제가 지금 여기 똑 걸렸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앞에 여기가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요 구멍에다가 넣고 펜치 뭐 이렇게 공구 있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여기 끝에만 살짝 누르세요. 안 그러면 여기가 똑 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앞뒤 구멍 홈에다 넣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끝난 겁니다. 제가 마저 다 해갖고 오겠습니다.